우리가 흔히 묵은 김치 혹은 묵은 된장 이런 표현을 쓸 때는 그 묵은이라는 말은 좋은 의미의 말이죠. 좋은 표현이죠. 잘 숙성되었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묵은이란 이 표현에는 좋지 않은 의미도 있습니다. 나쁜 의미도 있습니다. 뭐냐면 낡은, 방치된, 또 황폐한, 못쓰게 된, 버려진 이런 의미도, 나쁜 의미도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묵은 땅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서 묵은이라는 이 표현은 좋은 의미가 아닌 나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황폐한 땅, 메마른 땅, 버려진 땅, 쓸모없는 땅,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씨를 심는다 해도 씨가 잘 심겨지지 않을 것이고 또 설사 심겨진다 하더라도 싹이 나왔다가 곧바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메말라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묵은 땅에 농사를 지으려면 갈아엎어야 됩니다. 그 메마른 땅을 일단 갈아엎어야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묵은 땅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기경하라, 갈아엎으라, 경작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이렇게 권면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농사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묵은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상태 혹은 영적 상태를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상태가, 영적 상태가 마치 묵은 땅과 같다. 그러니 너희들의 마음밭을 갈아엎으라, 기경하라, 이런 권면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묵은 땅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다 이미 묵은 땅 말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벌써 여러분 머릿속에 다 연상이 되었겠지만, 묵은 땅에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 묵은 땅은 메마르고 굳어있는 땅을 말합니다. 단단하게 굳어있는 땅, 도무지 씨를 뿌려도 심겨지지 않는 그런 단단한 땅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이렇게 말했을 때 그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완악하고 강팍한 그런 마음을 기경하라. 너희들의 마음밭이 지금 강팍하니까, 묵은 땅처럼 강팍하고 완악하니까, 단단하게 이렇게 굳어 있으니까 갈아엎으라, 그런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산 지 오래되었습니다. 마음이 하나님께 떠나 있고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않습니다. 예배한다고 해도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있고 마음을 드리지 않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호세아 선지자 외에도 많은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고 외쳐대지만 백성들은 여전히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강팍하게 하면서 돌이킬 줄을 모릅니다. 선지자들의 그 외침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마음이 강팍해져 있습니다. 메말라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그 씨 뿌리는 비유에 나오는 길가의 땅과 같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씨앗이 길가에 뿌려졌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길가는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기 때문에 땅이 단단하고 굳어 있습니다. 씨가 흙 속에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길가에 뿌려진 그 씨앗은 그렇게 흙 속에 스며들지 못하고 있다가 새들에게 먹힘을 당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상태가 그렇다는 겁니다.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외쳐대지만 그 말씀이 마음밭에 심겨지기 전에 이미 길가의 씨앗이 새들에 먹힌 것처럼 악한 영에게 다 빼앗겨버리고 맙니다. 말씀을 들어도 마음밭에 심겨지지가 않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는 드리고 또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졸고 있다든지 딴 생각하고 있다든지 그래서 말씀이 들어가지를 않는 거예요. 소리는 들리죠. 소리는 들리지만 마음에 심겨지지가 않는 겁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이런 마음의 밭을 기경하라, 갈아엎으라 하고 지금 안타까운 마음으로 호소하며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듣고서 회개도 하고 감사도 하고 기뻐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밭이 돼야 되는데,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밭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받아들이면서 눈물도 흘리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뭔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반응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드러운 마음밭이 되도록 너희 마음밭을 기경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이렇게 하신 말씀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신 말씀인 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밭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처럼 갈아엎어야 할 묵은 땅은 아닌지, 단단하고 메마르고 강팍하고 완악한 그런 마음밭은 아닌지 우리를 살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랬을 때 이 말은 뭐가 전제되어 있습니까? 전에는 기름지고 좀 이렇게 그런 그 풍성한 땅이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지만 아무리 한때 과거에 기름진 땅이었다 할지라도 지금 비를 머금지 못하면, 물을 흡수하지 못하면 딱딱해지고 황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심령도 은혜의 비를 머금지 못하면, 하나님 은혜의 단비를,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단비를 머금지 못하면 우리 심령은 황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 받지 못하면 묵은 땅이 되어서 굳어버리고 메마르고 완악해지고 강팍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묵은 땅을 기경하라는 이 말씀은 전에 기름질 때가 있었던 것처럼 다시 그런 때가 되도록 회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에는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듣는 대로 아멘 하면서 뭐 소리야 크게 내든지 적게 내든지 속으로 하든지 아멘 하면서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였는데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꿀맛 같고 정말 그 말씀을 들을 때 감사도 되고 회개도 되고 기뻐도 하고 그랬었는데 언제부턴가 말씀을 들어도 튕겨나가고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물론 설교자의 탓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또 여러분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그 말씀이 여러분 마음 앞에 심겨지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전에는 주일 예배가 기다려지고 봉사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었는데 언제부턴가 구원의 기쁨도 사라지고 예배도 찬양도 기도도 봉사도 시들해지고 하긴 하는데 마음의 기쁨이 없이 그냥 어쩔 수 없이 미지근한 마음으로 하는 것은 아닌지, 주님께 몸과 마음과 시간을 물질을 드리는 것이 아깝게 여겨지고 인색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렇다면, 그런 상태라면 저와 여러분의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찬양이 회복되고 감사가 회복되고 기쁨이 회복돼야 됩니다. 봉사와 순종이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묵은 땅의 특징은 잡초가 많습니다. 가시덤불이 무성합니다. 기경하지 않고 방치해두는 땅은 잡초가 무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시덤불이 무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주변의 땅을 몇 달만 방치해 보세요. 요즘에 우리 장필구 집사님이 계속해서 새로 산 그 예초기로 틈만 나면 이렇게 돌아보면서 이렇게 잡초를 깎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단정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지. 그냥 방치해 둬보세요. 몇 달만 방치해 두면 엉망일 겁니다. 잡초로 가시덤불로 온통 뒤덮을 겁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했을 때 이 말은 우리의 마음에 있는 잡초, 가시덤불, 이것들을 제거하라는 뜻입니다. 예레미야 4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을 갈아엎고 그리고 그 가시덤불이 무성한 그곳에 파종하지 말라. 거기다 씨를 뿌리지 말라는 거죠. 일단은 갈아엎고 그리고 가시덤불이 있는 그 상태에서 씨를 뿌리지 말라는 거죠. 제거하라는 겁니다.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여기서 잡초와 가시덤불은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우리 13절 그 가시덤불이 뭔지를 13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13절 한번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아멘. 여기서 13절에 보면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었다 그랬습니다. 악을 밭갈고, 그러니까 악을 심고 죄를 거두었다는 얘기죠. 이 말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떠나서 악행을 일삼고 죄를 일삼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악이 뭔지 죄가 뭔지를 아까 우리가 읽은 13절 후반에 나와 있습니다. 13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아멘. 자, 그러니까 그 마음에 가시덤불이 뭐냐면 악과 죄인데 그 악과 죄가 구체적으로 뭔지를 13절 후반절에 설명해 놨습니다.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자, 그러니까 악이라고 해서 죄라고 해서 반드시 윤리적인 것, 도덕적인 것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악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악이라는 것은, 죄라는 것은 반드시 윤리적, 도덕적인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길대로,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자기 힘을 믿고 의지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는 악이고 죄라는 겁니다. 이는 네가 네 길과, 그러니까 네 방법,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했다는 말은 자기 힘을 의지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을 의지하고 살았다는 거죠. 자기 길, 그러니까 자기 방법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내 방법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악을 밭갈고 죄를 거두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가시덤불이라는 얘기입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에서도 악이 뭔지 죄가 뭔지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가지 악을 행했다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적을 했습니다. 근데 그 두 가지 악이 뭐냐면, 하나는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마다하고 하나님을 버린 것, 하나님을 떠난 것, 이게 첫 번째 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악이라고 해서 죄라고 해서 도덕적인 것, 윤리적인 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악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것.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적한 것처럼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린 것, 이게 바로 첫 번째 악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악은 뭐냐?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믿고 의지하는 것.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힘을 믿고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생수를 마다하고 하나님 주시는 생수를 마다하고 자기 힘을 의지하고 자기 방법을 의지해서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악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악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를 의지한 것. 이게 바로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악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힘을 믿고 자기 꾀를 믿고 자기 방법을 믿고 살았던 그 결과가 뭐였습니까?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힘으로 살면서 스스로 웅덩이를 팠는데 그 결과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웅덩이를 팠는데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하는, 물을 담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라는 거예요. 물을 채워놓으면 또 빠지고 물을 채워놓으면 또 빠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힘을 믿고 살아가는 그 삶은 이렇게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만족함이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뭔가 많이 누리는 것 같지만, 뭔가 많이 얻은 것 같지만 거기에는 참 기쁨이 없고 참 만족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악을 밭갈고 죄를 거두고 무엇을 먹었다고 그랬습니까? 13절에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악을 밭갈고 죄를 거둔 결과가 뭐예요? 거짓 열매를 먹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싫어하시는 그 악과 죄를 일삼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는 거, 그 결과는 거짓 열매를 먹는 거라는 거죠. 이 말은 뭐예요? 거짓 열매를 먹었다는 말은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그런 헛된 열매라는 겁니다. 먹어도 먹어도 뭔가 만족함이 없는 그런 열매라는 겁니다. 이번에 기도원 갔을 때 점심을 먹긴 먹었는데 뭔가 허전한 거예요. 먹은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다른 식당으로 가가지고 또 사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이제 먹은 것 같다, 그런 표현을 쓰는 분이 있었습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거짓 열매, 헛된 열매를 먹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제부터는 그렇게 악을 심고 죄를 거두는 그래서 거짓 열매를 먹지 말고 묵은 땅을 기경해서 이제 새로운 것을 심고 거두라 그랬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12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아멘. 자, 그러니까 전에는 악을 심고 죄를 거두었는데, 즉 악과 죄를 일삼으면서 하나님을 떠나 그렇게 살았는데, 자기 힘을 믿고 자기 방법대로 살았는데, 이제 그러지 말고 묵은 땅을 기경해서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은 공의를 심고 인애를 A를 심고 B를 거두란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잘 아는 대로 팥 심은 데 팥 나고 콩 심은 데 콩 나잖아요. 그리고 심는 대로 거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둔다는 말은 A를 심고 B를 거둔다는 말이 아니고 공의와 인애를 심고 공의와 인애를 거두라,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악행과 죄를 일삼는 것 대신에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 인애, 즉 사랑을 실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공의와 인애, 즉 사랑, 공의와 사랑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그러시죠. 또 한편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 공의가 뭐냐? 하나님의 공의가 뭐냐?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에 죄를 그대로 묵과할 수 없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하나님은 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죄는 밉지만 하나님은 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 죄인을 죄에서 건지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도 되시고 사랑의 하나님도 되시는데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킨 사건이 뭐였습니까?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죄값을 치렀으니까 비록 우리가 아니지만 예수님이 대신 죄값을 치렀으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뭐예요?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죄값을 치르는 게 하나님의 공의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이 대신 죄값을 치렀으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된 거예요. 그런데 또 예수님이 대신 우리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죄에서 건짐을 받고 용서받게 되었고 구원받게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또 실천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두 가지 만족시킨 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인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죠. 하나님의 공의로 봐서는 우리는 당장 지옥 형벌에 떨어져야 되고, 그렇다고 하나님의 공의를 외면하고 그냥 무작정 죄에서 건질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쓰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죄값을 치르셔서 공의도 이루게 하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게 되니까 하나님의 사랑도 실천되는, 이 두 가지가 상충되지 않고 잘 실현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공의와 사랑을 같이 실천해야 됩니다. 함께 외쳐야 됩니다. 사랑은 없이 공의만을 외쳐서도 안 되고, 사랑 없이 그냥 죄를 지적하고 정죄하고 그렇게만 해도 안 되고, 또 반대로 하나님의 공의는 외면한 채 무조건 그냥 감싸고 무조건 품고 그래서도 안 된다는 얘기죠. 공의를 말하면서도 사랑으로 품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동성애는 죄다. 성경에 분명히 죄라고 그랬다. 그러니까 동성애는 분명히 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나 동성애는 죄지만 동성애자는 그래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니까 우리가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동성애를 이길 수 있도록, 동성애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사랑으로 품고 도와줘야 된다. 이게 바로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괜찮아, 동성애 괜찮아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 동성애는 죄다 그러면서 동성애자를 외면해서도 안 되고, 죄라고 말하면서도 사랑으로 품고 거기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도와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함께 생활할 때도 어떤 형제에게, 어떤 자매에게 눈에 티가 보이는 거예요. 잘못이 보인다는 얘기죠. 그럴 때 그건 잘못한 겁니다. 그건 아닙니다, 형제님. 그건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한 태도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그들을 품어주고 이렇게 그 티를 잘 아프지 않게 빼줘야 되겠죠. 옛날 우리 어르신들은 자기 애가 눈에 티가 들어가서 막 괴로워하면 어떻게 빼줬어요? 아프지 않게 손으로 빼면 눈구멍 쑤실 수 있으니까 혓바닥으로 이렇게 빨아서 빼줬잖아요. 그거 뭐예요? 사랑으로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형제의 눈에 뭐 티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막 정죄하고 왜 그딴 그렇게 살아 그러면서 막 그렇게 정죄만 하지 말고 그건 잘못입니다 말하면서도 사랑으로 아프지 않게 잘 빼줘야 되겠죠. 자, 우리는 공의와 사랑을 대상에 따라 이렇게 적용하면 안 됩니다.
나에게는 사랑만을 적용하고 다른 사람한테는 공의만을 적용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나한테는 한없이 인자하고 다른 사람한테는 한없이 엄격하면 안 되겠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사랑으로만 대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공의만 갖고 대하면 안 되겠죠. 대상에 따라 공의와 사랑을 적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외치면서도 하나님의 인애, 즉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공의와 인애를 심고 거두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호세아 선지자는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러면서 누구를 찾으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찾으라 그랬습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그러면서 왜 하나님을 찾으라고 했겠습니까? 묵은 땅을 기경하는 일은 우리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땅이 메마르고 단단하고 한없이 굳어 있는데 그것을 잘 갈아엎으려면 뭐가 와야 되겠습니까? 하늘에서 비가 와야죠. 하나님 비를 주셔야만 묵은 땅을 갈아엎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심령의 묵은 땅, 우리 심령, 강팍한 우리 심령을 갈아엎으려면 하나님 은혜의 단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고 말하면서 호세아 선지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여호와를 찾을 때니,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여호와를 찾으라는 거죠. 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의 단비를 주셔야 우리 묵은 땅을 쉽게 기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찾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습니까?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하나님, 우리 심령을 부드럽게 해주옵소서. 우리 심령을 갈아엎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은혜의 단비가 필요합니다. 단비를 주시옵소서라고 찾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마침내 오사 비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우리와 좀 반대입니다. 4월부터 9월까지는 건기, 비가 오지 않는 때입니다. 10월부터 3월까지는 비가 많이 옵니다. 우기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건기를 지나고 이제 우기가 됐을 때 이제 이른 비가 오면 그때 이제 갈아엎기 쉽죠. 그리고 그때 씨를 심으면 농사가 쉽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늦은 비가 있으면 그 늦은 비가 그 이제 과일을 더 무르익게 만들고 추수할 곡식을 더 무르익게 만들어서 추수할 때 알곡을 이렇게 풍성하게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기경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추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죠. 아무리 노력해도 비를 주시지 않으면 기경이 쉽지 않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 단비를 우리 심령에 부어주시도록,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도록, 우리 가정에, 우리 생업에 부어주시도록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은혜의 단비를 주심으로 정말 영육간에 기경이 잘 되고 풍성한 것들을 거두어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언제 찾으라고 그랬습니까? 지금이라고 그랬습니다. 마지막 이 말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언제 여호와를 찾으라고 그랬습니까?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그러니까 지금 이 설교를 듣는 저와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을 찾아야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찾아야지가 아니고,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그때 찾아야지가 아니고, 오히려 마음이 심란할 때 더 찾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이 아니고 지금인 것을 기억하시고 지금 여호와를 찾으시고 구하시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그 은혜의 단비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듣는 지금 그리고 오늘 그리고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많이 찾고 구해서 저 여러분의 심령이 묵은 땅이 기경이 되고, 가정이 기경이 되고, 생업이 기경이 되어 정말 풍성한 것들을 거두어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